즐거운 놀이, 신나는 놀이. 자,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일로 와. 지우야, 일로 와. 지우야. 아빠가 너무 위에 있나 봐.
응?
일로 와, 지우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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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출렁출렁해.
그래.
출렁출렁해.
오, 그렇지.
그렇지.
어우, 잘한다.
출렁출렁해.
어, 옳지.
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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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이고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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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둘 탈 받았어, 탈 받았어.
재밌어. 네,
오, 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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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, 예. 오, 재밌어, 재밌어. 음, 그렇지? 아이고, 잘하네. 어, 어. <laughs> 오, 그렇지. 어, 잘하네. 어우, 잘하네. <laughs> 거기서 뭐. 일로 와. 일로 와, 아들. 그치? 오! <laughs> 그치? 어. 아이고, 웃겨. 와, 와.
오,
어, 신나, 신나, 신나. 응, 응, 신나, 신났어. 어야, 뒤로 좀 더 데리고 올까? 오야. 오, 신났어.
땀나는 거야, 이제.
응. 글로 가고 싶어? 자꾸 뒤로? 여기서부터 가. 그렇지. 멀리 가, 멀리. 그렇지. 바뀌지? 오씨, 오. <laughs> 아이, 웃겨. 오, 바뀌지? 그렇지? 오, 신나서, 신나서. 오, 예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오, 어, 저기 신, 어, 어, 오, 오. <laughs> 어, 지금 자세 먹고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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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육 분 지났어.
이야, 신난다, 신난다.
음.
어? 어머, 신나, 어머, 신나. 어머, 신나, 어머, 신나. 이야, 멋지다, 우리 아들. 이야, <laughs> 그냥 자유자재인데, 이제. 어, 얘 어떻게 노는지 알았어. <laughs> 어떡해. 어머, 어머, 너무 웃겨. 네가 알아서 와. 그치? 거긴 갈 데가 없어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, 아들. 이리 와.